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권구현입니다. 2020년이 결국 왔네요. 지금 시험 공부에 매진했던 분들이 이제 1차 합격 기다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1차 내년 이제 시험 준비 지금부터 이제 돌입해야 됩니다. 일단 뭐 오늘은 날이 좀 푸근했어요. 괜히 폴라트 입고 왔어요. 더워 죽겠네. 자, 일단 이 1시 20분까지 우리가 이제 타이트하게 어떤 내용을 좀 얘기해 줘야 되는데요. 일단 우리가 이 임용이라는 것을 갖다 준비하는 사람과 준비하지 않는 사람, 또 한 번 했다가 포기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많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면 그게 일종의 자기 어떤 능력에 대한 어떤 가능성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시험에서 내가 합격할 수 있는가에 대한 걸로 이제 그게 전환이 되겠죠. 근데 그게 이제 일종의 기대예요. 이 기대가 강하게 자신을 이제 휘어잡을 때, 사실상 이거를 해낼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한 건데, 이게 학생도 똑같잖아요. 우리가 중고등학생들 가르칠 아이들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가능성 얼마나 내가 가지고 돌입하느냐에 따라서 이 결과가 좀 달라져요. 이 부분이. 그래서 시험이 지금 교육학은 20%거든요. 20%인데 20%를 100%처럼 알고 막 범위를 넓게 해서 공부하는 사람도 많았어요. 근데 그거는 좀 우리가 앞으로 좀 지양해야겠다. 그래서 전공이 어차피 80%이기 때문에 거기에 결정사항이 많잖아요. 단지 이제 전공 쪽에 교육학이 관련되기 때문에 우리가 관련된 학문으로서 이걸 좀 공부하는 것도 여러분들 그 자세도 괜찮을 거다. 자, 일단 이 내용을 하나씩 한번 볼게요. 이 출제 비중을 이제 우리가 한번 볼게요. 교육학 논술이 20%, 전공이 80%입니다. 이게 그래서 1차에 100점 만점, 우리가 100%라고 하죠. 근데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비중이 일단 20%가 교육학이에요. 근데 이게 80%에 영향을 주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이제 약 15% 내외 정도 됩니다. 이게 교육학 논술이 교육학이잖아요. 그러면 15%라는 건 뭐냐면 이 교육과정평가원의 이 출제 기준이 전공 교과의 약 25%에서 35%가 교과 교육론으로 출제하게 돼 있습니다. 이 내용이. 근데 그 안에 보면 이제 뭐예요? 교육학에 대한 이 얘기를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순수 교육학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한 15% 내외 정도 되지 않을까. 가령 요번에 올해 뭐 수학 같은 경우도 이렇게 쭉 보면은 피아제 이론이 거기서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수학 교육론에서 그 부분을 뭐 가르칠 수도 있어요. 근데 자세히 못 가르치거든요. 그리고 뭐 이 과학에서도 뭐 우리가 포섭자 이런 개념이 나와요. 오수벨 내용과 관련돼 있죠. 그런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뭐 체육 전공 같은 경우도 우리가 귀인이론 이런 파트 이런 것들이 이제 관련돼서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교육학의 내용이 20%라고 알고 있지만 사실상 그보단 더 많은 영역이 사실상은 전공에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지금도 이제 아까도 이제 이 설명회를 이제 다른 전공 교수님들 끝나고 이제 교무실에서 잠깐 얘기했는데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뭐냐면 이게 이제 교육학이랑 접목돼서 더 활발히 나올 수 있는데, 그죠? 그 부분이 아직은 그렇게 활발하지가 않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교육론 가르치는 분들은 교육론 전공자가 별로 없어요. 우리 학원 같은 경우 수학 뭐 선생님들 같은 경우 이 수학 교육론도 박사 이 수료하신 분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교육학에 대해서 알고 가르치는데 대부분 수학을 하다가 보니까 그냥 교육론은 자기가 독하게 가지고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내용이 기준이 좀 엉성한 경우도 많이 있다고 그래요. 이 부분이. 근데 어쨌든 그분들이 얘기하시를 아, 요번에 이 교육학이 조금씩 이제 나올 것 같다. 그러면 교육학 논술에서 교육학이 순수하게 20%지만 전공과 연관해서 보면은 15% 정도는 관여하지 않냐. 그 이해에. 그리고 25% 최하, 그 다음에 35%까지 전공에서 교육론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많은 이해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잘 알아야 된다. 자, 그런데 이게 출제가 이제 변화가 됐었어요. 어떻게 변화됐냐? 잘 보시면 이 2019학년도, 즉 요번 시험까지는 이렇게 출제가 됐는데 내년부터 여러분 이제 시험 보시는 분들부터 어떻게 바뀝니까? 일단 교육학은 변화가 없어 보여요. 근데 전공에서 보시면 아마 이 자료에도 여러분들 이제 화면이 잘 안 보이시는 분은 이 자료 동행 권구현 교육학 해가지고 나왔던 그 자료에 이제 쭉 보시면 거기에 이제 배점에 대한 얘기가 14쪽에 있을 거예요. 거기에 이제 시험 제도에 대한 변경사항이 요 이제 내용이거든요. 요 내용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전공에서 논술형이 없어져요. 내년부터. 왜냐하면 교육학 논술이 논술을 보는데 전공에서 볼 필요가 어딨냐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전공의 내용학을 좀 보자 더. 그래서 이게 잘 보시면 기입형이 8문항에서 기입형이 좀 줄어요. 그래서 총 6문항으로 줄고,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서술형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1교시에서는 6문항에서 8문항으로 늘어나죠. 그 다음에 2교시에서는 <clears throat> 이 서술형이 7문항이었거든요. 근데 9문항으로 늘어나요. 논술이 없어지는 만큼, 아시겠죠? 기입형이 주는 만큼 서술형이 늘어난다라는 거죠. 그리고 교육학 논술에서 논술에 대한 구조에 대한 거를 정확히 본다라는 거죠. 근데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쭉 보시면 학습이 이게 집중이 돼야 되는데 집중이 안 돼요. 이런 부분에서 좀 자기가 새롭게 변화시켜야 되거든요. 시험 제도에 맞게끔. 그래서 우리가 교육학 보면은 이게 원래 아까 이 그림 있죠. 2대 8, 20% 대 80%. 이 그림은 뭘 의미하냐면 파레토 법칙입니다. 원래 파레토 법칙이 뭐야? 우리가 알다시피 20%의 고객이 뭐야? 80% 전체를 그 매출을 장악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은행에 보면 VVIP 마케팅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위 뭐 예금한 80%는 뭐야? 별로 중요한 사람들이 아닌 거지. 그건 뭐 우리가 보면 을로 치는 거고, 상위 20% 그 고객이 뭐야? 전체 매출의 80% 가져. 백화점도 그렇고 마찬가지야. 근데 우리도 교육학 지식을 만약에 100%로 본단 말이죠. 그렇죠? 그 중에 20%만 남겨야 되거든. 20%예요. 나머지 80%는 뭐예요?
안 배워도 되는 거예요. 내가 학문하는 사람이면 배우라고 그래요. 근데 임용시험 볼 거는 뭐야? 필요가 없어요. 아시겠죠? 근데 그런 걸 열심히 배워. 그러다 보니까 교육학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는 거야. 이게 내용은 많아 보이고 이론이 뭐 수백 개 된단 말이지. 근데 그 내용을 한 100여 가지 내용으로 전후로 압축해야 돼요. 그게 2대8 전략이거든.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 오컴의 면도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뭐라 그래 이게? 자, 더 적은 것을 가지고 할 수 있는데 더 많은 것을 가지고 하는 것은 부질없는 짓이다. 그렇죠? 단순성의 원리라고 그래요. 우리가 어떤 천동설이나 지동설 비교했을 때 천동설은 뭐예요? 어떻게 되는 거지? 나는 움직이지 않는 거지. 근데 나는 움직이지 않는 대신 뭐가 움직여야 돼요? 온 세상 움직여야 돼. 근데 그 온 세상 움직이면서 어떻게 충돌하는 것을 피해가야 되는데 못 피해가죠. 그 모순이 벌어지는 거지. 즉 뭐냐면 내가 가만히 있으려고 온 세상을 뭐예요? 움직이게 만드는 것은 뭐야? 불합리한 거지. 지동설은 어때요? 내가 움직이는 거야. <laughs> 아시겠죠? 내가 움직여야 돼요. 내가 움직여야 돼. 근데 이 학원 강의 듣는 분들이 뭐냐면 100%를 공부해요. 그래놓고 어떻게 한다? 학원 강사가 그걸 다 떠먹여주길 원한단 말이죠. 아시겠죠? 근데 떠먹여줘, 못 떠먹여줘? 못 떠먹여줘요. 생각해보세요. 두 달 동안 기본 과정 책을 떼야 되는데 기본 과정 책 두 달 동안 뗐는데 그 자세히 설명해 줬어요? 두 달 동안? 못해요. 수업 시간이 저 같은 경우도 하루에 한 4시간 정도 해가지고 일주일에 16시간 정도, 뭐 쉬는 시간 빠지면 한 3시간 되겠죠. 그래서 일주일에 그래요. 아, 일주일이 아니다. 일주일에 8시간이니까 4, 8, 32니까 32시간. 그러니까 두 달 하면 60시간 정도 될 거예요. 그렇죠? 60시간. 근데 60시간 동안 다 한다고? 어렵죠. 대학에서는 교육학을 한 과목당, 분과당 뭐예요? 2학점씩 해가지고 보통 몇 과목 이수? 6과목 지금 12학점인가? 이수잖아요, 지금. 원래 옛날 7과목이었거든. 그러니까 사실상은 한 학기 동안 15, 16주를 들었던 한 과목당. 그러면 6개라고 치면은 어마어마한 시간이거든요. 근데 그걸 학원에서 두 달에 그분들은 어떤 걸 배울까? 권구현이 어떤 걸 가르칠까? 이런 게 이제 생각이 나겠지. 근데 그 부분이 여러분들 봤을 땐 과연 더 적어서 불안을 느끼는 사람이 많아요. 더 많이 배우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해요. 다다익선 있잖아요. 이런 말 많이 하잖아. 다다익선. 근데 이게 안 좋은 말입니다. 임용시험 공부에서는 전공은 그래야 돼요. 전공은 영역이 많으니까. 근데 교육학은 그렇지 않습니다. 요 부분이. 자, 일단 그래서 이걸 파레토 법칙이라고 하고, 또는 오컴, 영국에 이제 오컴 지방이 있는데 거기에 또 수도사 윌리엄스라는 사람이 얘기했던 게 이제 이 오컴의 면도날이다 해가지고 단순성의 원리라고 그래요. 이게 그래서 교육학에 만약에 1000개 이론이 있다 그러면 200개로 또 아니면 그 더 이하로 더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것을 딱 선점해야 돼요. 거기에 집중해 줘야 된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집중하려면은 이 그림이 뭐예요? 제가 많이 인용하는 그림인데 이게 이 애가 인도에서 공 가지고 놀다가 차도에 공이 들어가니까 몸이 어떻게 해요? 차도로 들어가죠. 왜? 공만 보니까. 근데 어떻게 돼요? 차가 지나가서 어떻게 된다? 죽을지 살지 딱 예측을 해야 되는데 예측을 해 못해. 어린아이일수록 예측이 안 돼요. 공부도 결국 예측을 해야 돼요. 예측하고 움직여야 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누가 뭐 인격적으로 좋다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공부는. 아시겠죠? 누가 뭐 얼굴이 잘생겼다, 누가 목소리 좋다 이런 걸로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공부는 뭐 하는 거야? 그 내용이 과연 나올 만한 것인가? 그것을 정확하게 쉽게 그리고 그것을 잘 적용해서 가르쳐 주느냐. 이게 이제 핵심이 되는 겁니다. 그건 학교에서 배움을 겪는 그 학생이나 또 그 학부모들도 그런 입장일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학습 초점을 이제 맞춰야 되는데 이 초점을 잘 보세요. 즉 과녁표가 4개 있죠. 제가 이거 이 평가 척도 공부할 때 이거를 이 표를 그림을 많이 인용합니다. 이 표에서 보시면 뭐가 있어요? 자, 1번 그림은 뭐야? 과녁 정중앙을 못 맞추고 뭐야? 그 위에 몰입돼 있죠. 그렇죠? 분산이 너무 넓어 이게. 그리고 2번은 뭐야? 더 넓어. 분산이 더 넓어. 가운데에 집중한 것 같지는 않지만 뭔가 골고루 퍼져 있죠. 그 다음에 3번 어때? 한쪽으로 완전히 편중됐어요. 편중됐죠. 과녁의 정중앙에 완전히 어긋난 표죠. 그 다음에 4번 어때요? 정중앙에 집중이 잘 돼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교육학 공부한다 그러면 뭐야? 전공 공부한다 그러면 바로 4번 같이 공부해야 되거든요. 가장 효율적으로. 아까 그 오커민 면도날도 뭔 소리였냐면 이게 경제성 얘기예요. 경제성 얘기. 여러분들 브루노 그러면 뭐예요? 딱 등장하는 단어가 있죠. 브루노 그러면 뭘 떠올려요? 브루노, 학문중심 교과님 브루노 그러면 뭐야? 지식의 구조잖아. 지식의 구조예요. 지식 구조가 뭐지? 전이가가 높은 지식. 그걸 뭐라 그래? 사유의 경제성. 즉 지식의 경제성입니다. 아시겠죠? 수많은 지식이 다 필요 없어. 왜냐면 브루노도 생각해봤어요. 50년대 딱 경험해보니까 지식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거야. 근데 그 수많은 지식을 다 배운다? 그런 거 필요 없다는 거지. 왜? 전이가 될 수 있는 만한 지식. 그 중에 가치 있는 거를 전이가가 높다 그러는 거예요. 다른데 여러 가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지식을 우리가 교육학에서 사실상은 배워야 된다는 거죠. 그런 지식을. 그래서 학습 초점을 4번으로 만들어야 돼요. 근데 보통 학생들이 처음에 돌입하면 2번으로 들어갔다가 4번으로 들어와야 돼요. 아시겠죠? 근데 그렇게 못 들어온다니까. 2번에서 계속 머물러요. 왜냐면 1, 2월 지났다, 3, 4월 지났다, 5, 6월 지났는데 어떻게 됩니까? 점점 내용이 많아져. 왜 많아지는 거야? 야, 스터디를 또 하는 거야. 스터디 하는데 야, 그 사람 뭐 가르쳤니?
이게 서로 이제 뭐예요? 교집합을 만드는 게 아니라 아, 이것도 나온다고 그랬어? 저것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분산돼요. 어마어마하게 분산됩니다. 이거는 공부가 아니에요. 공부가 아니에요. 이 부분이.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딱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제일 바람직한 4번이에요. 근데 3번인 사람이 고치기가 제일 어려워요. 3번이 고치기가 어려워요. 3번은 왜냐면 편중된 거야. 제가 그래서 항상 그래요. 학원 강사의 팬이 되지 마라. 아시겠죠? 항상 내용을 보고 공부하라. 얘기하는 거예요. 왜? 팬이 되면 안 돼요. 편중된다고. 그 사람이 잘못 가르쳐도 아, 그냥 뭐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용서하고, 그렇죠? 학원 강사가 이게 적중에 실패하면 어떻게 됩니까? 망한 거예요, 그거는. 아시겠죠? 망한 겁니다. 이외에도 입시학원 있어요. 입시학원 있다고. 거기 옛날에 적중 잘했어요. 근데 요즘 적중해 못해? 못하는 거야. 할 수가 없지. 예, 그게 안 돼요. 근데 임용은 달라요. 임용은 희소고시학원이 언제부터? 98년도에 설립돼가지고 지금 KG에듀원 가지고 20년, 21년째 지금 돌입하는 거예요. 제가 거기 설립할 때 같이 참여했었고 지금 오래됐어요. 근데 그동안 변하지 않은 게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학습 초점은 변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전에 보면은 2017학년도 거 한번 볼까요? 2017학년도에 문항 1, 2, 3, 4. 이게 교육학 논술이 문항이 4문항 나옵니다. 그렇죠? 큰 대문항 하나지만 그 안에 소문항이 4개로 나와요. 근데 4개 나오는데 1번 문항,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뭐로 보시면 알 수 있냐면 요건 문항이 뭐가 나왔는지는 페이지를 잠깐 넘기시면은 20쪽에 보시면 1차 학습 전략이라고 나오죠. 포섭자 얘기 나오면서 나올 거예요. 거기에 보면 표가 하나 나와요. 2013 상반기부터 해서 2014 상반기, 2014하고 2015, 16, 17, 18, 19 이렇게 딱 나오죠. 근데 거기서 17부터 딱 보세요. 17에 나왔던 문제가 사실상 교육계획이 1번 문제 나왔거든.